남양주 평내호평역, 지금 가장 주목받는 초고층 랜드마크, 바로 두산위브더제니스 N 사십구 아파트입니다. 경기도 남양주시 평내동 육백육십 다시 육 번지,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사십구 층까지 무려 세 개 동 총 오백사십팔 세대로 구성된 이곳은 연면적 십일만 구천 규모의 주상복합단지입니다. 무엇보다 초역세권이라는 점. 경춘선 평내호평역이 바로 앞에 있고 청량리까지 삼십삼 분, 별내는 십삼 분 거리, 잠실, 강남까지도 광역버스로 쾌속 연결됩니다. 차량 이용도 편리한데요. 신경춘로, 수석호평 아이씨, GTX-B 노선 등 현재와 미래를 모두 갖춘 교통 인프라가 눈에 띕니다. 교육 환경도 뛰어나죠. 도보 오 분 거리의 평동초부터 일 킬로미터 내 다수의 초중학교와 활발한 학원가까지 사교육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. 초고층 설계에 다양한 커뮤니티가 더해졌습니다. 독서실, 작은 도서관, 피트니스, 스크린 골프장까지 입주민 편의는 물론 여가생활도 충실히 지원합니다. 사 층까지 조성된 근린생활시설은 물론 이마트, 복지센터, 의원, 그리고 동측의 사백 병상 규모의 공공의료원까지 주변엔 천마산, 백봉산, 사릉천 등 다양한 녹지와 수변이 어우러진 에코라이프가 가능하죠. 십 년 넘은 노후 주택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곳. 육 년 만에 신규 공급 단지라는 점에서 두산위브더제니스 N 사십구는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. 프리미엄의 기준을 바꾸다. 두산위브더제니스 평내호평역 N 사십구. 궁금사항은 화면에 보이는 모델하우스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